골때녀 이정은 하차 소신 발언합니다. 이정은 하차. 지금 골때녀와 관련한 몇몇 유튜버들의 글과 설문을 보면 이정은이 이 정도 실력이었다면 데려오지 말았어야 하고 지금이라도 하차가 정답이라는 얘기들이 많이 보입니다. 지난 국대패밀리와 구척장신의 경기에서 6대0의 대차로 경기가 끝나고 또 이정은의 실력이 두드러지게 나타나자 경기가 거듭될수록 양학 수준의 엄청난 기량, 현재 골때녀 팀 선수 중에서는 이정은의 실력을 따라올 자가 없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시청률 하락. 시청률도 점점 하락하더니 5%대를 찍었다는 것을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과연 이정은이 들어와서 5%대로 내려앉은 것일까요? 거꾸로 생각해보면 됩니다. 만약 이정은이 없었다면 시즌1, 시즌2 리그처럼 시청률이 고공상승했을까요? 아니라고 봅니다. 어쩌면 그나마 이정은이 있어서 지금의 시청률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이정은 마저 없었다면 시청률은 2에서 3%대로 뚝 떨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시청률의 하락은 다른 원인을 찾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즌1, 시즌2 리그 성공 원인. 시즌1, 시즌2 리그에서 시청률이 고공상승할 수 있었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물론 축구를 모르던 우리의 스타들, 준스타들이 축구를 접하면서 진심 어린 마음으로 올인하며 점차적으로 기량이 늘어나고 또 극적인 승리로 쾌감을 전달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보겠습니다. 그 이면에는 송소희, 주명, 박선영, 윤태진 등 스타급 선수들이 나와줬기 때문인데요. 만약 시즌2 슈퍼리그에서도 이들이 함께 출전하고 거기에 이정은이 함께했다면 물론 결과론이겠지만 시청률 하락은커녕 더 올라갈 수도 있었다고 봅니다. 실내가 아닌 야외로 바뀌고 경기장이 커진 부분, 출연진들의 실력과 축구에 대한 이해가 늘어 수비 및 공간 지배 능력이 늘고 송소희 같은 골게터의 부재로 골이 많이 나오지 않는 부분 등 많은 요인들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정은의 출신. 이정은의 출신이 문제가 되나요? 국대패밀리 선수 구성은 말 그대로 운동선수 중 국가대표거나 분야별 출중한 실력 경력을 가진 선수들, 그리고 그 가족 구성원을 기본으로 삼습니다. 이정은은 축구 국가대표 이강인 선수의 누나입니다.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간혹 연예인이 아닌 일반인 아니냐? 라는 의견들을 접합니다. 국대 패밀리가 연예인이어야 한다는 것이 있었나요? 개벤저스는 개그맨, 구척장신은 모델 출신, 아나콘다는 아나운서 출신, 각기 팀만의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정은의 출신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특출나게 잘하는 선수를 까내릴 게 아니라 그것에 걸맞는 방송 스타일을 잡아가면 되는 것이지요. 방송 방향. 시즌2 슈퍼리그에 들어가면서 송소희, 주명, 윤태진 등이 빠지게 된 것은 단순한 축구관으로만 본다면 그럴 수 있다고 하겠지만 방송 제작진의 입장에서는 오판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부재로 골때녀를 외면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었으니까요. 모든 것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제작진에서 챌린지리그를 만들고 그들을 빨리 불러오려고 하는 개선된 방향이면 되는 것입니다. 깨부술 수 없는 극강의 전력이 있다면 그것을 깨부수기 위한 과정과 노력을 보여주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언제까지나 실력이 없는 분들이 노력해서 실력을 쌓아나가는 것으로 몇 년 동안 계속 동일한 시스템을 반복을 한다면 오히려 시청률 하강을 접하게 될 것입니다. 제작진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보다 나은 개선책, 보다 재미있는 스타일로 바꿔나갈 것입니다. 결론은 이것입니다. 잘하는 사람을 까지 말자는 것입니다. 어느 분야에서나 갑자기 잘하는 사람이나 팀이 툭 튀어나오면 기존 세력이나 변화를 바라지 않는 사람들의 공격의 대상이 됩니다. 서태지가 그랬고 방탄이 그랬습니다. 서태지는 기존의 음악 체계가 무너진다. 음악 같지도 않은 음악으로 신세대들을 선동하지 말라는 얘기가 있었으며 방탄소년단도 방탄이 너무 힙스니까 다른 보이그룹들, 걸그룹들이 설 자리를 잃게 되어 오히려 마이너스 효과가 없지 않다고 했죠. 물론 일부에서 말입니다. 이게 맞는 말일까요? 훌륭하고 명확한 예가 될 수는 없지만 이번 이정은 사태도 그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벤트 매치도 올려보고 향후 제작 방향성도 올려보고 하는 것도 그대로 되지는 않겠지만 골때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조금 더 발전된 방향을 바라는 마음에 올리는 것입니다. 이정은을 빼자는 분들은 그것 말고 이정은과 함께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 방법을 투척해 주실 수는 없는 것인가요? 무조건 이정은을 빼면 다 잘 되는 길로 갈 수 있는 것인가요? 나아갈 길. 오늘 영상은 다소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는 언짢은 소리가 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골때녀를 사랑하고 발전해 가게 하고 싶은 마음은 같을 거예요. 너무 노여워는 마시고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만약 이번 사태로 이정은이 하차한다면 그것에 대한 반대 의견을 가지고 도대체 그나마 시청률을 가져오고 있는 이정은을 왜 빼냐는 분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정은과 함께 송소희, 주명, 윤태진, 박선영, 정혜인 또 그 외 숨어있는 실력자들이 계속 함께하여 골때녀가 크게 번영하기를 기원합니다.
잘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기존 사람들의 밥그릇을 뺏지 않을 수 있도록 리그를 늘려가고 방송 횟수를 늘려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이정은 때문에 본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들은 이정은 빼라 같은 얘기는 그만하고 골때녀 제작진이 좋은 방향으로 잘 진행할 수 있도록 뒤에서 잘 밀어줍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른 의견들도 존중합니다. 제 의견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